안녕하세요, 오브리더입니다. 여기는 서해안 갯벌인데요. 썰물때가 되어 물속에 잠겼던 부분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갯벌에 콕 박힌 타이어가 하나 있습니다. 안을 들여다보니 수많은 게가 죽어 있었습니다. 물이 차 있었을 때 타이어는 이들에게 좋은 은신처처럼 보였을 겁니다. 그러나 이곳은 빠져나갈 수 없는 게들의 지옥이 되었습니다. 사실 이 타이어는 얼마 전 도둑게를 찾으러 왔을 때 발견했습니다. 그 당시 해외 출장에서 돌아오는 길 바로 들렸던 곳이라 간단히 촬영만 하였는데요. 이렇게 한 발자국이 모자라 탈출하지 못하는 게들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시간도 너무 늦어 그냥 발길을 돌렸지만 집에 가는 길, 다음날, 그 다음날도 이 타이어가 계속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다시 왔습니다. 스트롱맨처럼 타이어를 뽑아내기 위해서요. 저는 이때 느꼈습니다. 이건 생각같이 되지 않겠구나. 마음은 가볍게 왔지만 뻘이 담긴 타이어는 정말 무거웠습니다. 반대편도 뭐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은 도구를 사용해야 합니다. 뭐라도 찾아야만 했습니다. 나뭇가지가 부러졌지만 자연스러웠습니다. 나는 왜 삽을 안 가져왔을까? 뒤늦은 후회를 합니다.
여기 까맣게 된 거 보이시죠? 이게 이 안에서 다 썩은 겁니다. 색깔이 요 위에 단면이랑 다른 색깔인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오늘 장비를 삽을 이럴 줄 알았으면 갖고 오는 건데 생각보다 이 타이어가 정말 무겁네요.
타이어는 생각보다 컸습니다. 화물 트럭에 쓰는 타이어인지 폭이 엄청났습니다. 타이어 안쪽 공간에도 뻘이 들어차 파면서도 드러낼 수 없을 거라 생각했어요. 한참을 더 팠을 때 정말 고마우신 분들이 다가와 주셨어요.
도저히 움직일 수가 없더라고요.
와, 좋은 일 하시네요.
하얀색 운동화임에도 선뜻 도와주신다고 합니다.
근데 너무 무거워요.
하나, 둘,
오!
도와드릴까요?
오! 된다.
오.
으아!
오. 이걸 빼? 아, 이 정도 했다, 예.
와, 썩었네.
예. 어우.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절대 혼자서는 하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어디로요?
그래서 도와주신 김에 밀어내는 것도 도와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근데 와, 정말 여기까지만 좀.
이거 안 되는데? 제가 할까요?
이제는 일행분들이 모두 도움을 주십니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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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혼자 못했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타이어가 필요하셔서 그러신 거 아니시죠?
아니.
네.
조심하세요.
꽃게 다닌다, 다닌다. 이렇게 해가지고, 예, 어디 엄마, 엄마, 엄마.
저 그냥 물 안 닿는데 저기는 잘 안 닿을 것 같으니까.
밀물때도 잠기지 않는 곳까지 옮기는 것을 끝까지 도와주셨어요. 제가 음료수라도 돌렸어야 되는데 그냥 보내드려서 죄송합니다. 혹시 영상 보시면 메일 주소라도 남겨주세요. 땅이 완전히 마른 곳으로 타이어를 더 옮기고 싶었습니다. 구독, 구독차, 구독차, 구독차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저 이때 완전히 방전됐어요. 타이어 안을 살펴보니 아직 갇혀있는 게가 있습니다. 게 종류는 방게인데요. 우리나라 전역 기수역 부근에 서식합니다. 이 안에 모두 뻘들이 들어있어서 옮기는 게 정말 쉽지 않았어요. 이제 생존자는 없는 것 같으니 문제의 구멍으로 가볼게요.
와, 진짜 물이 썩었죠. 얼마나 오래 고여 있었을까요? 자, 너도 멀리 가고. 자네. 와, 정말 저분들 도움 없었으면은 아마 못 움직였을 것 같아요. 포기하고 갔을 것 같은데 너무 정말 감사한 분들입니다. <gasps> 진짜 많이 죽었죠. 와, 이런.
이때 냄새가 정말 많이 났는데요. 당분간 간장게장은 못 먹을 것 같아요.
와, 여기도 얘는 살았구나. 야, 넌 살았다. 너도 살았고. 일로 오지마, 일로 오지마. 멀리 가, 멀리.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가시고. 이 타이어 바깥쪽에 그래도 구멍을 뚫고 싶어서 다 애들이 나와 있었네요. 자, 멀리 가, 멀리 가. 자, 멀리 가. 자, 행복하게 살아라. 타이어 갇히지 말고. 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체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미처 몰랐습니다. 갯벌에 방치된 타이어 하나로 이렇게 될지는. 밀물과 썰물이 몇 번 반복되면 이곳의 흔적도 사라지겠죠. 힘들었지만 후련한 마음도 조금 듭니다. 작업을 마치고 정신을 차려보니 만신창이가 되어 있었어요. 꼬챙이로 땅을 팠더니 손가락이 잘 안 구부러졌습니다. 사람들이 계속 쳐다보더라고요.
우와, 와, 저기 게 진짜 많다. <laughs> 저거 뭐야? <laughs> 다 도망가고 있어. 와. <laughs> 야, 이 개들아, 개들아, 형님 왔다, 개들아. <laughs> 어여 집에 가, 자식들아.
지금까지 체험 삶의, 아니 오브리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